저녁에 밥 먹으러 나왔습니다. 거리를 그냥 못 지나갑니다. 이거 먹어보고 싶나 봐요. 이거 두 개 샀습니다. 비가 아까 잠시 내려가지고 저페어 야시장은 못 가고요. 근처에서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 여기 로터스 옆에 조그만한 야시장 같은 데가 있어서 들어왔어요. 여기서 저녁 먹고 가려고 합니다. 근처에는 닫은 데가 많아요. 지금 시간이 한 9시 되다 보니까 많이 닫았어요. 그래서 여기서 거의 뭐 저녁이 아니라 야식을 먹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ái này là chôm chôm.
Chôm chôm.
이거 베트남어로 <laughs> chôm chôm, 우리나라 말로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 베트남 거보다 태국게 알이 훨씬 더 크답니다. 좋아해요, 이거. 저는 자두를 샀습니다. 자두가 무슨 사과만 합니다. 여기 천막 있고 야외라서 많이 덥습니다. 선풍기 바람으로는 좀 힘들어요. 네, 팟타이 나왔습니다. 새우 넣은 팟타이. 네, 태국이 제대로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Ngon không? Ngon? Ngon. 맛있다고 합니다. 팟타이는 그냥 보통인데 새우가 완전 실한 게 들었습니다. 똠염도 하나 시켰습니다. 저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맛있는 집은 먹을만 하더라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괜찮은데요? 오, 이 집이 생각보다 맛있는데요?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집 맛있는데? 오, 멍. 맛있대요. 이 집은 새우가 압권이에요. 여기 들어가 있는 새우도 크고 맛있어요. 하나 더 나왔습니다. 이거 뭐지 이거? 뭘 시켰는데 이것도 하나 더 나왔어요. 일단 이것도 새우 들어요. 우리 둘 다 새우 좋아해서 다 새우 넣은 걸 시켰어요. 좋아요. 제가 이때까지 똠염 이거 안 좋아했거든요. 근데 와, 이 집 먹어보고 다음에도 한번 시켜 먹어볼 것 같아요. 맛있어요, 똠염이. 제가 물어보지 않아도 대답 많이 하는 건데, Em yêu ăn không?
Em yêu anh nhiều nhiều nhiều.
Xào xào.
Thật mà.
원래 이 정도 되면 한국 남자 잘 먹는 사람 한 사람만 있으면 세 개 메뉴 다 먹을 수 있는데 제가 요즘 잘 못 먹겠어요, 많이. 그리고 원래 베트남 친구들은 많이 안 먹어요. 많이 남겼습니다. 근데 이거 맛있어서 똠얌은 거의 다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이 집 맛있네요. 둘이서 요만큼 먹고 배불러 죽겠답니다. 콩콩 애플 왓?
Apple Watch mười mấy triệu.
10 triệu.
Apple Watch 10 triệu đắt quá. Mua gold 10 triệu không đắt.
À.
Em thích gold hơn.
Ừ, gold hơn.
Ừ.
À, ok. Không cần Apple Watch.
Ừ, không cần Apple Watch.
Ừ, gold.
Mua cái này cắt được, khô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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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ất. Apple Watch à, 10 triệu. Đeo 2 năm 3 năm hư.
10 triệu. Ừ.
Thôi không mua, mua gold cắt. <laughs> Làm cái này. Cần làm cái này đẹp đẹp nhiều nhiều.
아침을 먹으러 갑니다. 네, 아침은 이렇게 먹습니다. 항상 좋아요? 좋아요? Em yêu ăn không?
Ai yêu nhiều nhiều mà.
<laughs> Dạ rồi, không sao.
Ba trẻ, ba ba trẻ.
맛있겠다. 먹어봅시다. 맛있겠다. 사진을 찍어야 돼요, 그죠? 먹기 전에 촬영을 먼저 해야 됩니다. 베트남 여성들 진짜 사진 촬영 잘해요. 먹는 거보다 사진 찍는 게 더 중요해. 오늘은 사원에 가기 때문에 긴 치마를 입고 나왔습니다. 복부인 같이 해가지고 나왔어요. 열차 타는 건 처음 타본대요. 와포 사원 가기 위해서 내렸는데 여기 사남차이역인데 이뻐요. 여기 이렇게 해놨어요. 여기 이쁩니다. 와, 갑자기 맑은 하늘이 나타납니다. 오, 우와, 뭐야, 바로 뭐 이런 사원이 보이네요. 바로? <laughs> 여기 2층 버스가 멋져요. 오.
Đi được xe buýt.
여기 와포 사원 근처에 버스들이 진짜 많습니다. 딴 데서 이렇게 여기 보러 오는 버스들이 있나 봅니다. 직행 버스가. 와, 여기 옆에 보이는 하얀 건물도 멋집니다. 와포 사원에 왔는데요. 여기 입장료는 왓프라케우보다 쌉니다. 여기 200밧 하네요. 내가 정확하게 기억 못하는데 아마 더 비쌌던 것 같아요. 왓프라케우가 조금 더 좋은 데인 것 같아요. 여기 들어가는 문도 여기 안에, 유리 안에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아, 하여튼간에 여기 진짜 보존 잘 해놨어요. 태국은 진짜 와, 여기 사원 보존하는 데는 진심입니다. 색깔이 바랜 게 하나도 없어요. 지붕들도 보게 되면 이 금장식도 그렇고요. 벽에 보이는, 하얀 벽에 보이는 창문들도 옆에 장식들 살아 있습니다. 아직. 네, 사진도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요? Thế nào? Ở đây thế nào?
Quá đẹp luôn.
여기에 와, 큰 서 있는 부처상이 있습니다. 입상이 있어요. 여기 웅장함도 그렇고요. 와, 진짜 멋집니다. 와포는 저렇게 높이 솟은 탑들이 많이 있습니다. 진짜 보존 대박입니다. 잘 해놨어요. 불상 이 단도, 이 불상 앉아있는 단도 이렇게 관리를 잘 해놨어요. 가는 곳마다 불상이 너무 많아서 몇 개 있는지 한번 세어보고 싶을 정도입니다. 진짜 많아요, 불상이. 네, 이렇게 곳곳에 보수 작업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 보고 싶다고 하네요. 들어가서 베트남식 기도를 합니다. <laughs> 저 안에 고양이가 있어요. Em đã uống gì?
Ừ, tất cả gia đình, bố mẹ. À,
아, 가족의 건강을 빌었답니다. 아. 네, 여기는 이렇게 탑들이 많아요. 와, 이것도 장관입니다. 이렇게 높이 솟은 탑들이 많이 있습니다. Đẹp quá.
여기 약간 허름한데 이렇게 관련된 기념품을 파는 곳이 있습니다. 뭐 음료도 팔고요. 애들이 단체로 왔어요. 음료 산다고 다 정신이 없어요. 다 머리를 따았네, 양갈래로. 와포 사원도 진짜 넓습니다. 오늘은 단체 학생들이 많네요. 학생들 엄청 많이 왔어요. 이거 치고 싶답니다. <laughs> 여기 거대한 와불상 때문에 사람들이 안에 들어와요. 모자 못 쓰고 뭐 신발도 벗고 들어오라고 되어 있네요. 와, 한번 보겠습니다. 카메라에 다 안 잡혀요. 사람들 엄청 많고, 와, 진짜 커요. 제가 이거 0.5배로 잡는데도 잘 안 잡힙니다. 너무 커서. 이게 뭐 한 50m 넘는 것 같은데요. 길이만 보면 한 70m 정도 될 것 같네요. 이거 뭐 어디 설명 나와 있는 거 있으면 한번 볼게요. 네, 설명이 안 나와 있어요. 이거 태국어로만 되어 있고, 여기 사진 찍는다고 기다리네요, 사람들이. 이렇게 줄을 서고 있습니다. 사진 찍을 거라고. 여기 발 부분이고요. 이렇게, 네. 오, 저 끝에 불상의 머리가 있습니다. 50m 넘는 것 같아요. 상당히 큽니다. 이건 발바닥 부분이에요. 발바닥. 이건 등 쪽이고요. 등도 이렇게 보입니다. 아, 여기 이렇게 동전을 넣어놨습니다. 동전을 쭉 이렇게 끝까지 되어 있어요. 우리는 너무 큰 돈을 넣었어요, 여기에. 여기는 실제, 오, 쏘리. 실제로 이렇게 금박을 사람들이 붙이고 있습니다. 금박이 바람에 이렇게 날리는 게 보이죠? 네, 여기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스님들 상이 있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공양도 하고 금박을 붙이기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향을 사서 향을 피우고 있어요. 비슷한 것 같아요. 여기 조금 다르긴 하지만 이런 형식들이 베트남하고 태국하고 비슷한 것 같습니다. 여기 불교 국가이고 베트남은 뭐 이렇게 공식적으로 보면 불교 국가는 아닌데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불교를 믿고 있습니다. 실제로. 비는 게 생활화되어 있어요. 보면 이렇게 먼 나라까지 와서 정성을 다해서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이는 여기가 이쁘네요. 네, 여기 툭툭이 한번 타자고 하네요. 9분 걷기 힘들다고?
สนามชัย 100 บาท สนามชัย 100
어? 사남차이.
Go there.
아, MRT.
Yeah. ตุ๊กตุ๊ก 100 บาท
툭툭? 아, 너무 비싸게 부르는데 그래도 아우, 한번 타보는 거니까 그냥 여기는 이거는 툭툭이는 무조건 바가지. 네, 그래도 재미로 한번 타봅니다. 이게 9분 걸어가는 지하철역까지를 100밧 달라고 합니다. 와, 조금만 걸으면 되는데 그래도 재미로 한번 타는 거죠. 안에서 나온 유물들이라고 합니다. 땅 속에서 나온 유물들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어요. 땅속 유물들을 지하철에 전시를 해놨습니다. <laughs> 방콕 언더그라운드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스쿰빗 역에 내렸거든요. 태국은 태국입니다. 와, 오토바이 많고 차 많고. 터미널 21 가서 점심을 먹으려고 합니다. 여기를 다시 오네요. 이스탄불.
이뻐요. 아, 전시 진짜 이쁘게 해놨습니다. 음식은 여친이 먹는다고 하는 걸 먹도록 하겠습니다. 향수 코너 앞에서 떠날 줄을 몰라요. 네, 여기는 미로나 trap과 같습니다. 한번 들어가면 못 나오는 곳. 네, 별로 사지는 않는데 나갈 생각을 안 합니다. 점심시간인데 배고픈데. 다음에 다시 오기로 하고 겨우 빠져나왔습니다. 밥 먹기 위해서. 배가 고프네요. 한국 음식 먹고 싶다고 해서 본촌에 왔습니다. 본촌에 와서 한국 음식을 시켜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 옛날에 한번 와봤던 데인데 그때랑 메뉴가 조금 다르네요. Em không mệt.
Không mệt em, đau chân.
Đau, đau ở đây. <laughs> 발이 아프대요. 많이 걸어서. 베트남 사람 거의 걷지 않습니다. 오토바이 맨날 타고 다니는데 오늘 좀 많이 걸었다고 발이 아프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래도 좋아해요. 쇼핑하는 거 엄청 좋아하고 나는 다리 아파서 더 이상 못 서 있겠던데 사진 찍어야 되고 바쁩니다. 화장품 가게에 가서 거의 못 샀어요. 보기만 보고 <laughs> 한참 보다가 베트남 가서 사야 되겠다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이해를 잘 못하니까 내한테도 여러 번 물어보고 직원한테도 물어봤는데 별로인가 봐요. 그래도 친구들 선물을 화장품을 살 건가 봐요. 그래서 베트남 가기 전에 다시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열심히 셀카를 찍고 있습니다. 찍어달라 소리 잘 안 합니다. 혼자서 알아서 세워놓고 잘 찍습니다. Em hôm nay đi chợ đêm? Muốn đi chợ đêm? Tối nay? Suy nghĩ.
Suy nghĩ.
Ok. Ăn trưa đi khách sạn. Nghỉ một chút. Ok. 여기 이상 뭔가를 줍니다. 본촌에서. 자, 한잔 하시죠. Một hai ba 요. 요. 오, 상큼한데요? 음료는 콜라 시켰어요. 보통 동남아 오면 자연스럽게 콜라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나 호주에서는 콜라 많이 자제했거든요. 레몬차 맛있나 봐요. <laughs> 순두부찌개가 나왔어요.
탕김치 thế nào?
Ừ, cái này ngon.
Ngon. 잘 먹어요, 한국 음식. 김치찌개 엄청 좋아해요. 이게 순두부찌개인데 김치찌개처럼 나왔어요. 불고기가 나왔어요. 불고기 덮밥 같은데 김치 엄청 좋아해요. <laughs> Ngon không? Cái này. Ngon không? Ngon.
Ngon.
깨끗이 잘 먹었습니다. 네, 바쁩니다. 여기 와도 베트남이랑 통화하느라고 바빠요.
Con Thảo vậy.
그리고 사고 싶어 했던 겁니다. 여기 방콕 오면. 이게 왜 사고 싶은지 모르겠지만 이거 사고 싶어 했어요. 그런 걸 사고 싶었는데 그 절에서 사고 싶었다고 합니다. 효염이 있다고 생각하나 봐요. 터미널 21을 빠져나왔습니다. 아, 여기 한번 들어가면 나오기 힘든 곳입니다. 아, 어느 나라 여자하고 가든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네, 둘 다 마사지를 받으러 왔습니다. 아까 마사지를 여기서 받았는데 나도 아프고요. 여친도 너무 아프대요. 여기. Đau quá.
Đau quá.
마사. 여기 호텔 옆에 있는 데인데 메뉴가 3개밖에 없어요. 3개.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시켰습니다.
À, quá.
아, 메뉴 더 있어요?
Ờ.
아, 메뉴 더 있었네. <laughs> 메뉴 3개밖에 없는 줄 알고
Ai.
메뉴판이 2개 더 있어요. 아, 네. 이거 맛있겠다. 근데 우리가 시킨 거 이거 맛있었다. New menu네, new menu. 아, 주방도 조그만합니다. 야시장 <laughs> 가려고 했는데 비가 와서 못 갔어요, 오늘도. 이게 나왔는데, 오, 이게 noodle이 이게 과자 같은데요? 아이들 먹는 분식 같습니다. 네, 이거는 밥 같아요. 밥. 이거는 맛있을 것 같은데? 야, 이거 선지도 들었습니다. 이거 선지. Come on. Cái này ngon. À, ăn thử cái này.
바꿔 먹자입니다. 이거 못 먹겠다고.
Thế nào?
맛은 괜찮은데 과자 같아요. 그래서 하나를 더 시켰습니다. 국수 같은 거. 과자 같은 거는 밥이 안 될 것 같아서 국수 같은 걸 하나 더 시켰어요. Em ăn thử. Ăn thử. 네. 아주 특별한 요리 이거 빼고는 <laughs> 두 개는 맛있게 먹었습니다. 밥도 국수도 괜찮아요. 잘 먹고 갑니다.